안녕하세요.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입니다. 현대차 평균 판매 가격은 지난해 1분기 기준 5,319만원으로 5년 사이 40.9% 상승했습니다. 반대로 수입차는 대중형 모델들이 대거 등장했고 BYD의 경우 아토3를 기본형 3,150만원, 플러스 트림 3,330만원에 내놓으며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실구입가가 2천만원 후반대에 이를 것으로 예고됐습니다. 이에 따라 사전계약 7일 만에 1,000대 계약을 돌파하며 돌풍을 일으키고 있다는 소식도 전해졌는데요. 하지만 3월 기준 출시가 지연되고 있습니다. 2월 중순 인도를 목표로 했지만 산업부 환친차 신고 등 일부 신고 절차가 완료되지 않아 정식 인도가 지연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한 중국에선 이미 업그레이드 신형 모델인 페이스리프트 버전도 공개되었는데 column식 전자기어로 변경되고 새로운 운전자 보조 시스템인 갓즈아이가 탑재되면서 국내 출시 차량은 인도 받기도 전에 구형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데 현재 수입차, 그 중에서도 독일차 브랜드에도 할인을 통해 웬만한 국산차보다 저렴한 3, 4천만원대에 구입이 가능한 차량이 많아졌습니다. 3, 4천만원대의 수입차이지만 소형차에만 국한된 것이 아닌 SUV, 전기차, 세단, 해치백 등 그 종류도 다양합니다. 지금부터 3, 4천만원대로 구입이 가능한 수입차 10차종을 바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가격이 높은 차량에서 점점 낮은 차종 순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10위는 3 시리즈입니다. 현재는 두 번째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된 신형이 판매 중입니다. 외관 디자인의 변화가 적은 편이고 실내의 경우 디지털로 조정되는 에어 벤트의 변화가 특징입니다. 320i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5,780만원이지만 12.8% 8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980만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는 80만원 내려갔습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9위는 아우디 Q4 e-tron입니다. 25년식 Q4 e-tron 45 엔트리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6,430만원이지만 21% 1,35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5,080만원입니다. 여기에 서울 기준 전기차 보조금 적용 시 실구입가는 4,862만원입니다. 최근 아우디 브랜드의 판매를 이끌고 있는 Q4 e-tron은 연식 변경을 통해 성능을 대폭 업그레이드했습니다. 파격적인 할인과 보조금을 통해 실구입가가 4천만원대 중후반대인 것은 변함이 없지만 40에서 45로 이름이 변경된 만큼 성능은 확실한 차이를 보여줍니다. 기존의 모터 성능이 최고 출력 201마력, 최대 토크 31.6kg 포스미터를 발휘해 제로백 8.5초를 기록했지만 신형은 모터 업그레이드를 통해 최고 출력 281마력, 최대 토크는 무려 55.6kg 포스미터를 발휘하며 제로백은 6.7초로 실구매가는 차이가 없지만 성능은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또한 아우디에서 보기 드문 후륜 구동 기반 차량으로 Q7 등 상급 차량에 적용된 후륜 서스펜션 구조가 채택되어 다이내믹한 핸들링과 안정적인 주행감을 동시에 맛볼 수 있는 차량입니다. 400km 이상 주행이 가능한 SUV 전기차로 실구입 가격이 국산 전기 차량과도 차이가 거의 없기 때문에 적극 추천드리는 모델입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8위는 아우디 A4입니다. A4 23년식 40 TFSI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5,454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 이용 시 16% 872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582만원입니다.
A4의 경우 할인을 통해 4천만원 중반대 구입이 가능하기 때문에 평소 D segment 세단을 고려 중이셨던 분들 중 가성비를 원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다만 A4의 후속 모델인 A5가 올해 국내 출시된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7위는 폭스바겐 ID4입니다. 25년식 ID4 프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5,999만원이지만 18% 1,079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4,919만원입니다. 여기에 서울시 보조금 458만원 적용 시 실구입가는 4,461만원입니다. 2023년형 ID4의 경우 작년 수입차 대란 사건을 일으키는 차량 중 하나인데요. 24년 8월 1,000만원 이상 할인을 발표하며 실구입가가 서울시 보조금까지 적용 시 3,900만원대가 되었고 이로 인해 계약 대기자까지 생기는 돌풍을 일으켰습니다. 그 이유는 비슷한 사이즈를 갖춘 하이브리드 SUV들과 가격이 비슷하고 심지어 국산 전기 SUV라고 할 수 있는 아이오닉 5보다 실구입가에서 500만원 이상 저렴하다 보니 많은 대기 수요가 몰려든 셈이죠. 25년형 ID4는 출시부터 대폭 할인을 통해 실구입가가 4,400만원대로 국산 전기차와 가격대가 비슷하지만 성능은 대폭 업그레이드 되었습니다. 출력은 40% 상승한 286마력, 토크는 75% 향상된 55.6kgfm로 제로백 또한 8.5초에서 6.7초로 대폭 향상되었습니다. 내부도 업그레이드가 되어 센터 모니터가 테슬라에 견줄 수 있도록 12.9인치로 대형화되었고 column식 기어의 위치도 변경되었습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6위는 아우디 Q3입니다. Q3 40 TFSI 쿼트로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5,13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5% 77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360만원입니다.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국내 기준 2020년에 출시된 2세대 모델입니다. 외장 크기는 3세대 투싼과 비슷하기에 국내 기준 준중형 SUV라고 보시면 됩니다. 출시 초기에는 2.0 디젤 엔진 단일 powertrain이었지만 현재는 2.0 가솔린 터보 엔진이 주력입니다. 8단 팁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매칭되어 최고 출력 186마력, 최대 토크는 30.59kgfm를 발휘합니다. 제로백은 9.1초로 무난한 수준이고 쿼트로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 상시 사륜구동이 적용된 것이 특징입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5위는 아우디 신형 A3입니다. 25년식 40 TFSI 프리미엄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4,830만원이지만 아우디 금융이용 시 11% 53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300만원입니다. A3의 경우 페이스리프트 신형이 도입되었고 프리미엄 등급의 경우 기존에는 없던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작고 가벼운 차체를 바탕으로 제로백 6.7초의 높은 성능을 가지고 있지만 연비 또한 리터당 12.4km로 준수한 연비를 자랑합니다. 기존 모델 대비 싱글 프레임의 날카로운 외곽 라인을 둥글렸고 four ring 엠블럼을 신규 2D 버전으로 교체하면서 위치도 변경해 한층 부드러워진 전면부 인상을 전해줍니다. 변화의 핵심은 헤드라이트입니다. 최신 아우디 차량의 특징인 Digital Light Signature 기능이 적용되어 4가지의 개성 있는 데이라이트 연출이 가능합니다.
후면부의 경우도 tail lamp 내부 그래픽 변화에 중점을 두었고 블랙 스타일링 패키지 플러스를 도입해 레터링과 엠블럼 차체 하단 장식을 모두 블랙 처리해 한층 스포티한 이미지를 전해줍니다. 인테리어 변화의 핵심은 기어 knob의 변경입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4위는 A클래스 해치백입니다. 25년식 A220 해치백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4,710만원이지만 10.6% 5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210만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는 220만원 내려갔습니다. 2.0 가솔린 터보 엔진의 8단 dual 클러치 조합으로 제로백은 7초입니다. 현재 판매되는 모델은 4세대입니다. 실내가 경쟁 모델인 1 시리즈 대비 고급스러운 것이 장점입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3위는 BMW 2 시리즈 액티브 투어러입니다. 220i 어드밴티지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4,570만원이지만 BMW 금융이용 시 13.1% 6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3,970만원입니다. 4,385mm의 전장을 가진 컴팩트한 차량이지만 MPV 차량답게 생각보다 넓은 실내 공간과 트렁크 공간 등 실용성까지 두루 갖춘 차량입니다. 기본 trim인 어드밴티지 trim에도 adaptive LED 헤드라이트와 surround view 모니터, combiner 타입 HUD가 적용되었고 무선 충전 패드, 전동 트렁크 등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있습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2위는 ID4 프로 라이트입니다. 25년식 ID4 프로 라이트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5,299만원이지만 18% 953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4,345만원입니다. 여기에 서울시 보조금 458만원 적용 시 실구입가는 3,887만원입니다. 다만 프로 라이트에는 매트릭스 헤드램프, 3D LED rear combination 램프, 에르고 액티브 전동 시트 등 일부 옵션이 빠지고 물량 또한 많지 않아 실제 구입은 대부분 프로 등급을 선택할 것으로 보입니다. 3, 4천만원대 수입차 1위는 BMW 1 시리즈입니다. 120i M 스포츠 모델의 경우 출고가는 5,070만원이지만 무려 29.6% 1,500만원 할인이 적용되어 실구입가는 3,570만원입니다. 지난달 대비 실구입가는 120만원 내려갔습니다. 작은 차체이지만 197마력을 발휘하는 2.0 가솔린 터보 엔진과 8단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 조합으로 제로백 7초의 준수한 성능을 보여줍니다. 작은 차체에 비해 커 보이는 kidney 그릴도 특징이지만 특히나 날카롭게 적용된 L자형 tail lamp 디자인이 스포티해 보입니다. 다만 올해 1 시리즈와 2 시리즈 그랑쿠페의 full change 모델이 등장하는 점은 참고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드린 3, 4천만원대 구입 가능한 수입차 어떠셨나요? 수입차 할인율과 재고 상황은 수시로 변동되기 때문에 원하시는 차량이 있으시다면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주시면 문의 당시 재고와 최고 할인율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장기 렌트의 경우는 산타페 하이브리드 모델은 특가 차량이 있어 추천드립니다. 4,200만원대 차량이지만 높은 잔존가치로 인해 24개월 기준 무보증 무선납 월 64만원대, 40% 보증금 납부 시 월 54만원대로 진행이 가능합니다. 국산차 장기 렌트도 1577-8319 위 번호로 문의 부탁드립니다. 내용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원더굿라이프 송시장이었습니다.